저희는 어제까지 세겜 사람들이 아비멜렉을 왕으로 세우고 또 아비멜렉은 세겜 사람들을 다스렸던 그런 모습들을 함께 보았고요. 그들이 서로에게 신실하고 진실하지 못했기 때문에 그리고 그 세우는 방법들이나 또 통치하는 방법들이 그렇게 정당하지 않고 하나님 보시기에 기쁘지 않았기 때문에 또 무엇보다도 그 전에 기드온의 70명의 아들을 한 그 바위 위에서 죽이는 그런 처참한 모습을 본 것, 그리고 또 그렇게 폭력 정치를 한 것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그냥 내버려 두시지 않으시고 반드시 하나님께서 심판하신다라는 말씀을 우리가 함께 나누었습니다. 그리고 네 가지로 함께 포인트를 정리했는데요. 첫 번째, 하나님께서 세우시는 왕은 하나님께서 기름 부으신다라는 것입니다. 나의 힘과 나의 능력과 나의 어떤 것으로 왕이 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세워주신다라는 이야기들을 함께 나누었고요. 그렇게 하나님 앞에 세워질 때는 서로에게 왕은 백성에게, 또 백성은 또 세워진 왕에 대해서 신실하고 진실하게 살아나아가야 된다라는 이야기들을 함께 나누었고, 무엇보다도 하나님의 언약, 여호와 브릿을, 하나님의 언약을 붙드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세워져 나아가야 된다라는 이야기를 했습니다. 왜냐하면 세겜 사람들은 하나님의 언약을 따라갔던 사람들이 아니라 바알의 언약을 따라갔던 사람들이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에 그들이 많은 수가 죽어지는 그런 상황 가운데 놓여 있었을 때도 들판에서 많은 수가 죽고 또 성읍에서 많은 수가 죽고 그리고 있을 때도 그들은 어디로 도망갔습니까? 네, 바알의 신전로, 엘브릿이라는 신전의 밀실로 도망갔습니다. 하나님을 의지하는 것이 아니죠. 네, 그래서 우리는 이런 말씀들을 보면서 하나님 앞에 피하고 또 하나님의 언약을 붙들고 그분께 달려가는 저희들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마지막 불의한 권력과 불의한 리더십에게는 반드시 하나님께서 심판하신다라는 이야기들을 나누었습니다. 오늘은 이제 그 이후에 하나님께서 그 땅을 어떻게 통치하시고 다스렸는가를 함께 보게 됩니다. 먼저 1절부터 4절까지의 말씀을 우리 다시 한번 천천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아비멜렉의 시대가 지나고 도도의 손자요 부아의 아들인 잇사갈의 사람 돌라가 이스라엘을 구하기 위해 일어났습니다. 그는 에브라임 산간지대에 있는 사밀에 살았습니다. 그는 23년 동안 이스라엘을 사사로 다스리다 죽고 나서 사밀에 묻혔습니다. 그 뒤를 이어 그 뒤를 이어서 길르앗 사람 야일이 일어났습니다. 그는 사사로 22년 동안 이스라엘을 다스렸습니다. 야일에게는 30마리 당나귀에 탄 30명의 아들이 있었는데 그들은 30개의 성읍을 다스렸습니다. 그리하여 길르앗에 있는 그곳을 오늘날까지 하봇 야일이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네, 오늘 이 짧은 4절의 말씀에 보면 사사가 두 명이나 나옵니다. 그 사람의 한 사람 이름은 1절 중반에 있는 돌라, 잇사갈 사람 돌라. 거기에 밑줄을 한번 그으시면 좋겠고요. 잇사갈 사람 돌라. 그리고 이스라엘을 구하기 위해 일어났습니다. 거기도 밑줄을 그으시면 일어났다라는 표현을 보면 이 사람은 사역적인 어떤 일들로 인하여 일어났던, 일으켜졌던, 하나님 앞에 불림받았던 사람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에는 하나님께서 잇사갈을 부르셨습니다. 돌라에게 부르셨습니다. 돌라를 부르셨습니다. 돌라에게 임하셨습니다. 라는 표현은 하고 있지 않지만 여기 일어났다라는 표현을 보면서 아, 이 사람이 하나님 앞에 이런 사사의 역할들을 감당하고 있었구나, 이 부분들을 알 수 있습니다. 또한 3절 말씀에 보면 그 뒤를 이어 길르앗 사람 야일이 일어났습니다. 거기도 밑줄을 그으시면 되겠습니다. 네, 길르앗 사람 야일. 이 사람은 사사로서 22년 동안을 다스렸다라고 성경 가운데 기록하고 있고요. 야일에게는 30마리 당나귀에 탄 30명의 아들이 있었고 30개의 성읍을 다스렸습니다. 자, 거기를 한번 또 밑줄을 그어보십시오. 이게 30, 그리고 이제 당나귀 30개의 성읍, 이걸 다스렸다라고 표현하는 것은 그냥 이 사람들이 많은 아들이 있었구나, 여기를 이렇게 30개를 다스렸구나가 아니라 여기에 또한 당나귀라는 표현이 있잖아요. 그 시대 사람들이 당나귀를 타거나 말을 탄다라는 표현을 가진 것은 굉장히 고귀한 높은 지위를 가진 사람이고, 그리고 당나귀는 그렇게 쉽게 얻을 수 있는 동물이 아니기 때문에 부요했다라는 것을 또 표현하고 있는 겁니다. 이렇게 표현되고 있는 부분들, 또 한 가지는 여기에는 여러분 그 유명한 큰 지파의 사람들이 아니라는 것을 또 한 번 알 수 있습니다. 잇사갈 사람 돌라. 잇사갈은요, 이렇게 큰 지파가 아니에요. 큰 지파다라면 이제 유다 지파, 베냐민, 그리고 뭐 에브라임, 므낫세, 이런 지파들이 좀 큰 지파들이죠. 이 큰 지파들은요, 여러분 싸움도 잘합니다. 네, 베냐민 지파 같은 경우는 싸움을 너무 잘하고요. 그 지역에 가보면 이 베냐민 지파는 어디에 살고 있냐면 경계 지역에 살고 있습니다.
경계, 이제 국경을 담당하는 거죠. 아, 이 사람들이 싸움을 잘하니까 경계 지방을 담당하면서 다른 지파가, 다른 민족들이나 이방 사람들이 들어올 때 이 사람들이 딱 선봉에 되는 거죠. 그러니까 얼마나 멋져요. 그런데 유다, 베냐민, 에브라임, 므낫세 이런 데서도 많은 사사가 나오기도 했지만 여기서 조금 더 하이라이트 하고 싶은 것은 무엇이냐면 잇사갈 지파 그리고 길르앗 사람 야일이라고 하면서 하나님께서 그냥 너는 작은 지파니까 너는 아니야 라고 얘기하면서 사사를 일으키시지 않은 것이 아니라 어떤 위급한 시대에 그리고 아비멜렉이라는 사람을 통해서 나라가 전체적으로 어려웠을 때 하나님께서 또 여기에서 사람을 일으키셔서 사용함으로 말미암아서 여기를 잘, 이스라엘 땅을 잘 이렇게 다스릴 수 있도록 인도해 주셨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 우리 마음에 오늘 이 말씀 1절부터 4절까지의 말씀을 보면서 한 두 가지 정도를 우리는 고민해보고 묵상해 볼 필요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아, 나는 큰 지파가 아니야, 큰 가문에 속한 사람이 아니야 라고 해서 아, 내가 하나님 앞에 부름받지 못하겠지, 부름받지 못하겠지가 아니라 하나님 앞에 이렇게 우리는 다 하나님 부름받을 수 있는 부름받은 존재다라는 것입니다. 부름받은 존재. 그렇기 때문에 내가 부름받고 부름받지 않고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 그 시대에 나에게 맡겨주신 일들을 잘 감당하는 것이 중요하다라는 거예요. 성경에도 보면 이후에 성경학자들이 사사를 두 분류로 나누더라고요. 어떻게 나누냐면 대사사. 그러니까 이 대사사는요, 뭐 아말렉이나 뭐 이런 사람들이 나와서 여기를 공격하고 막 그럴 때 기드온 같은 사람이 대사사죠. 나라를 전체적인 어떤 위험한 상황에서 건져내는 사람들, 구원의 놀라운 역사를 일으키는 사람들, 하나님 손에 붙들림 받아서 전쟁 가운데 어떤 일들을 감당하는 사람도 있지만 오늘 나오는 여기 잇사갈 사람 돌라나 길르앗 사람 야일이나 이런 사람들처럼 이제 그 시대는 한번 지나갔어요. 그렇다고 해서 여기를 그냥 내버려 두는 게 아니라 하나님께서는 또 이 하나님의 사람을 세우셔서 여기를 재판하거나 잘 다스릴 수 있도록 돕는 하나님의 사람을 세워서 이스라엘을 다스리고 계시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중요한 것은 무엇입니까? 기드온이나 아니면 옷니엘이나 에훗이나 드보라나 기드온처럼 여러분 나라를 이렇게 건져내는 구원의 놀라운 역사를 일으키는 사람도 있고, 그 이후의 역할을 맡아서 여기를 다 평정하게 잘 다스리는 이런 작은 역할을 하는 분들도 계시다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의 부르심이 무엇인가, 지금 이 시대에 우리가 감당해야 되는 것은 무엇인가, 이 부분들을 잘 생각해보고 하나님 앞에 우리가 겸손하게 섬기며 나아가는 저희들이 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아멘.
자, 두 번째 6절부터 이제 9절까지 말씀인데요. 먼저 6절, 7절 말씀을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6절, 7절입니다. 시작. 이스라엘 자손은 여호와께서 보시기에 또다시 악한 일을 저질렀습니다. 그들은 바알과 아스다롯과 아람의 신들과 시돈의 신들과 모압의 신들과 암몬 자손의 신들과 블레셋 사람들의 신들을 섬겼습니다. 그들은 여호와를 버리고 더 이상 그를 섬기지 않았습니다. 여호와의 분노가 이스라엘을 향해 불타올랐습니다. 그분은 블레셋 사람들과 암몬 자손의 손에 그들을 팔아 넘기셨습니다. 네. 2절 그리고 3절 말씀에 보면 아까 말씀드렸던 잇사갈 사람 돌라가 23년, 그리고 야일이라는 사람이, 야일이라는 사사가 22년 동안 그 땅을 다스렸습니다. 합해서 약 50년 정도 되죠. 어떻게 보면 이제 반세기가 지나가는 거예요. 이렇게 보면 한 세기가 지나갔다라고 표현할 수도 있습니다. 한 세기가 지나가기 전에 이 사람들은 정말 평온함을 누렸어요. 저 평온함을 누렸습니다. 그런데 그 평온함이 우리에게 그것을 지속적으로 나아갈 수 있게 하는 것이 아니라 6절 말씀에 보면 이스라엘 자손들은 여호와 보시기에 또다시 악한 일을 저질렀습니다. 근데 이 악한 일이 뭐예요? 우상을 섬겼다라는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자, 우상이 몇 개나 돼요? 바알, 아스다롯과 아람의 신들, 그리고 시돈의 신들, 모압의 신들, 암몬 자손의 신들, 그리고 블레셋 사람들의 신들. 여러분 어떻게 딱 7개일까요? 네, 성경 가운데 7, 12, 3 이것은 의도적으로 사용하는 단어입니다. 그래서 그들이 완벽하게 하나님을 떠났다라는 표현을 할 때 여러분 7, 이런 12, 3 이런 단어를 숫자를 세는 거죠. 그래서 6절 후반부에 보면 그들은 여호와를 버리고 더 이상 그를 섬기지 않았습니다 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우리에게 주셨던 하나님의 평안, 하나님의 평강이 지속적으로 하나님과의 깊은 교제와 만남과 이번 주 가운데 제가 계속 말씀을 나누면서 여러분들에게 드렸던 성소에만 머물지 않고 화려함과 그리고 맛있는 떡과 아름다운 향과 이것만 누리고 가는 삶이 아니라 지성소로 은밀한 곳에 계신 그곳, 그리고 어둡지만 그곳에서 우리를 만나주시고 그리고 그곳에서 우리를 말씀하시고 또한 세밀한 음성 가운데 말씀하시는 그 하나님 앞에 더 가까이 나아가지 않으면 우리는 이렇게 될 수밖에 없다라는 것입니다. 50년 이상을, 50년 정도를 평안함 가운데 누리니까 이 사람들이 더 하나님을 바라보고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을 붙드는 삶이 아니라 그들이 바랬던 것은 무엇입니까? 여러분, 이상의 이 이방의 모든 신들은요, 풍요와 다산이에요. 풍요와 다산. 그러니까 더 많은 것들을 얻고 싶은 거죠. 여러분, 우리의 관점이 어디에 있는지 보면 알 수 있습니다. 경제의 부흥, 이런 부흥을 계속 꿈꿔가면서 지금 막 여러 가지 일들을 하고 있는 것이 하나님 앞에 평안함을 누렸기 때문에 더 평안하기 위해 하나님을 버리고 다른 것들을 섬기며 나아가고 있는 모습은 아닌지를 반드시 다시 살펴보아야 하는 거죠. 그래서 더 많은 것들을 얻기 위하여 세상으로 달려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 다시 돌아와야 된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분명하게 말씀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신명기 7장 1절부터 6절까지 말씀을 제가 자막으로 준비했는데요. 함께 볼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신명기 7장 1절부터 6절까지 말씀은 이스라엘이 하나님이 약속하신 가나안 땅에 들어갔을 때 어떻게 해야지 되는가에 대한 이야기를 분명하게 하고 있습니다. 자, 한번 좀 저와 여러분들이 교독하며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7절부터 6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너희 하나님 여호와가 너희가 들어가 차지할 그 땅을 너희에게 드리시면 여러 민족들 곧 헷 사람들, 기르가스 사람들, 아모리 사람들, 가나안 사람들, 브리스 사람들, 히위 사람들, 여부스 사람들 등 너희보다 크고 강한 일곱 민족들을 너희 앞에 쫓아내실 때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들을 너희 손에 넘겨 너희가 그들을 물리치게 하실 것이니 그때 너희는 그들을 완전히 멸망시키고 그들과 어떤 조약도 맺지 말고 불쌍히 여기지도 말라. 그들과 결혼하지 말며 너희 딸들을 그들의 아들들에게 주지 말고 그들의 딸들을 너희 아들들에게 주지 말라. 그들은 너희 아들들이 나를 따르지 못하게 하고 다른 신들을 섬기게 할 것이니 그러면 여호와의 진노가 너희를 향해 불타올라 갑자기 너희를 멸망시킬 것이다. 너희가 그들에게 해야 할 일들이 있다. 그들의 제단을 깨고 그들이 세운 돌 기둥을 부수며 그들의 아세라 나무 조각상을 찍어버리고 그들의 우상을 불태워야 한다. 이는 너희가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 거룩한 백성들이기 때문이다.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는 땅 위의 모든 민족들 가운데 너희를 선택해 그분의 백성, 그분의 소중한 기업으로 삼으셨다. 네, 여러분, 우리는 이 말씀을 잘 기억할 수 있어야 합니다. 여러분, 7장 1절 말씀에도 뭐라고 기록하냐면 그 이제 민족들을 일곱 민족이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여기도 일곱이 나오죠. 여러분, 완전히 그 땅에 있는 것들을 하나님께서 멸하게 하시겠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리고 5절 말씀에 보면 너희가 그들에게 해야 할 일들이 있다. 그들의 제단을 깨고 그들이 세운 돌 기둥을 부수며 그들의 아세라 조각상을 찍어버리고 그들의 우상을 불태워야 한다라고 분명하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 일들을 했던 것이 누구예요? 여러분, 기드온이 했죠. 여러분, 제단을 무너뜨렸어요. 예, 그런 일들을 해야지 되고, 그리고 하나님께서 우상의 어떤 이방인 신들을 따라가지 말 것을 여러분 엄청나게 말씀하셨다라는 것입니다. 이방신이 무엇입니까? 여러분, 이 시대를 살아갈 때 우리에게 다가오는 이방신들은 무엇입니까? 그것을 점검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 돈이 우상일 수도 있고요, 자녀가 우상이 될 수도 있고, 남편이나 건강이, 또한 먹는 것이, 입는 것이, 여러 가지 미디어 매체들이 우리 가운데 우상이 될 수 있다라는 거죠. 아, 이거는 괜찮을 거야, 이거는 괜찮을 거야 라고 생각할 수 없고요. 하나님보다 더 앞서 놓은 것은 여러분 모두가 우상이 되는 것입니다. 근데요, 여러분, 우상을 섬기는 건 무엇인지 아십니까? 오늘 말씀에 보면 하나님을 하신 일을 잊는 것이다 라고 얘기해요. 하나님이 하신 일을 잃어버리는 것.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교회에 나오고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그리고 성찬에 참여하고 예배 가운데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이 하나님의 하신 일들을 기억하고 감사하는 일인 거예요. 그러니까 예배를 하루, 이틀, 3일, 큐티를 하루, 이틀, 3일 이렇게 빼먹어버리면 하나님이 하신 일들을 잃어버리고 우리 마음에, 우리의 입에서 감사가 떠나고 자연스럽게 어디로 가는 거예요? 여러분, 우상의 일들을 따라가는 거예요. 우상의 일들을 따라가는 거예요. 그래서요, 여러분들이 어느 자리에 있든지 하나님의 시간들을 지켜나가시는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만약에 주일 9시인데 우리가 비대면으로밖에 예배할 수 없다라고 얘기하면, 아예 오늘은 차 안에 어디 가면서 인터넷으로 예배드리지, 유튜브로 예배드리지가 아니라 여러분들의 시간과 장소와 모든 것들을 구별했던 것처럼, 이전에 그렇게 구별해서 갔던 것처럼 지금도 여러분들의 시간과 장소와 그것 가운데 행했던 여러분들의 마음과 모든 것들을 구별하여서 동일하게 나아가면서 하나님을 기억하고 하나님이 하셨던 일들을 찾고 나아갈 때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과 더욱더 친밀한 교제를 가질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의 우상이 어떤 것인지 오늘 이 시간 다시 점검하는 시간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이 하신 일을 잃어버리면 우리는 우상으로밖에 나아갈 수 없다라는 것이죠. 그랬을 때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그냥 두시지 않으셨고요. 7절 말씀에 보면 여호와의 분노가 이스라엘 향해 불타올랐습니다. 그분은 블레셋 사람들과 암몬 자손의 손에 그들을 팔아넘기셨습니다. 네, 여기 참 안타까운 표현이 있는데요. 팔아넘겼다라는 표현이에요.
이 표현은요, 노예로 보내버렸다, 노예로 팔았다라는 의미들까지도 가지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손을 더 이상 이렇게 하나님의 어떤 통치와 다스림 가운데 있지 않고 이방신의 손에, 이방의 손에 넘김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께서 그들을 괴롭히기 시작하십니다. 네, 하나님 앞에 징계를 받는 거죠. 여러분 8절 9절 말씀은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그들은 그 예로부터 이스라엘 자손을 괴롭히고 못살게 굴었습니다. 그들은 요단강 건너 아모리 사람의 땅 곧 길르앗에 사는 모든 이스라엘 자손을 18년 동안 괴롭혔습니다. 암몬 자손들이 요단강을 건너 유다와 베냐민과 에브라임 지파와 싸웠습니다. 이스라엘은 심히 괴로운 상태에 놓이게 되었습니다. 말씀에 보면 그냥 한 민족, 한 이방 족속에게만 어려움고 괴로운 일들을 당하는 게 아니라 여기에 9절 말씀에 보면 암몬 자손들이 요단강을 건너 유다와 베냐민과 에브라임 지파와 싸웠습니다. 아까 말씀드렸던 이렇게 조금 큰 지파들, 싸움을 잘했던 지파들, 이런 지파들까지도 다 영향을 미치게 되는 거죠. 아, 나는 괜찮겠지. 여러분, 그렇지 않다는 거죠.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을 신뢰하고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을 따라갔을 때는 전체가 하나님 앞에 보호를 받고 하나님의 인도하심과 구원의 놀라운 역사들을 경험하지만, 여러분, 하나님을 떠나버리면 우리 지파는 튼튼하니까 괜찮겠지, 우리는 싸움을 잘하니까 괜찮겠지가 아니라 모든 곳이 다 영향을 받게 되는 거예요. 모든 곳이 다 영향을 받게 됩니다. 그래서 거기에 이런 단어가 계속 나옵니다. 괴롭히고 못살게 굴었습니다. 18년 동안 괴롭혔습니다. 그리고 9절 말씀에 괴로운 상태에 놓이게 되었습니다. 계속 우리가 사사기를 보게 될 거지만 사사기의 사이클이 있잖아요. 어떤 사이클이 있습니까? 오늘 말씀처럼 우상으로 하나님께 범죄한 모습을 가져가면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분명하게 심판하시고, 두 번째, 그리고 세 번째는 하나님을 향하여 이스라엘 백성들이 회개하며 울부짖습니다. 그러면 네 번째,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은혜를 내려주시고 하나님의 사사를 보내주시죠. 그리고 하나님께서 여섯 번째로 하나님께서 구원해 주시고 그들에게 평화를 주세요. 그러면 다시 어디로 갑니까? 네, 또 하나님을 떠나는 일들로 돌아가요. 우리의 삶에 이런 혹시 사이클을 겪고 있다면 지금 그것은 하나님께 우리가 더 나아가야 되고 평화로울 때 하나님을 붙잡아야 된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알려주시기를 위함이다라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그래서 우리 가운데 고난이 올 때까지 기다리고 아, 내가 어려우면 기도하지가 아니라 날마다 날마다 지금 여러분들이 보내고 있는 시간 속에서 주님과 동행하는 귀한 은혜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내일 말씀 잠깐, 잠깐 보면요, 여러분 내일 말씀 13절 14절 말씀을 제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그런데 너희는 나를 버리고 다른 신을 섬겼다. 그러므로 내가 이제 다시는 너를 구해주지 않겠다. 너희가 선택한 신들에게 가서 부르짖으라. 너희가 고난 가운데 있을 때 그들이 너희를 구해주게 하라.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 앞에 부르짖습니다. 18년 동안 어려운 시간들을 보내니까요, 하나님 앞에 부르짖습니다. 그랬더니 하나님 뭐라고 얘기하시는지 아세요? 안 한다라고 얘기하세요. 나는 너희들 더 이상 구해주지 않을 것이다. 너희들이 섬겼던 그 우상에게 우상을 향하여 부르짖으라 라고 하나님 말씀하세요. 하나님 정말로 화나신 거죠. 정말로 화나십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렇게 평온하고 더 어려운 상황 가운데 나아가기 전에 하나님 앞에 부르짖고 또 평안 가운데 주님을 찾고 하나님을 따라 나아가는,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 거하는 우리 귀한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